저는 오늘 본 말씀을 가지고 대한아 조금만 더 힘을 내다오, 병구가 조금만 더 힘을 내다오, 윤모가 조금만 더 힘을 내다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느 분이 긴 여행을 하면서 느낀 소감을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우리 인생이 나그네라고 하는 것을 느꼈다. 특별히 목표가 없는 삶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무의미한가를 깨달았다. 그분이 여행하는 중 하루는 한 도시에 도착해서 쉰 후에 다음날 어디를 가야 할지를 정하지 못했습니다. 출발할 때 어디를 가야 할지에 대한 큰 그림과 계획은 갖고 출발했지만은 자세한 것은 그곳에 도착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얻어가지고 가기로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날은 너무 피곤해서 마냥 쉬고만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전 내내 숙소에서 빈둥거리다가 점심을 먹고 이제 나가봐야겠다는 생각에 나섰지만 그 지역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이 그저 유명한 관광지이니까 또 역사 유적지이니까 그냥 닥치는 대로 한번 가보자 하고 나왔답니다. 근데 그렇게 막상 나와보니까 어디를 가야 할지 막막하더라는 것입니다. 다른 차들은 다 일정한 속도를 내어 달리고 있었지만 그분은 서행을 하면서 거리를 어슬렁거리고 오히려 다른 차들 교통에 방해만 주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목적지가 분명할 땐 그것에 도달해야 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일정한 속도로 운전을 하게 되지요. 그러나 목적지가 분명하지 않으면 속도가 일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긴장도 풀어집니다. 그러다 보면 매우 무기력하고 의미 없는 일정이 되고 말지요. 그때 이런 깨달음이 또 왔답니다. 목적지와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무기력하고 무의미한 삶을 살 수밖에 없겠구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도 목적과 의미가 분명해야 합니다. 왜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 신앙생활을 위해서 내가 붙잡아야 할 목표가 무엇인지를, 내가 또 도착하고 가야 할 그곳이 어디인지를, 곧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고 성숙되는 것과 여러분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표대, 만약 이것이 없다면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은 단지 종교생활, 취미생활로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성숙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표대로 삼는 사람은 신앙생활 내내 영적인 긴장과 일정한 속도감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마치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표대를 향하여 경주자와 같이 달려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의 고백을 보십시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뤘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힘이 있고 여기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신앙의 표대가 분명한 사람이었습니다. 뒤에 젖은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가노라고 합니다. 세상의 자랑, 부귀 영화, 세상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최종 목표를 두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달려가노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참 마음이 와닿습니다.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어슬렁거리는 것이 아닙니다. 달려간다고 했습니다. 이 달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목표가 분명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긴장감을 가지고 있기에 하는 행동이죠. 목적과 목표가 분명하지
하지 않으면 뛰지 않습니다. 백 미터, 이백 미터, 오백 미터, 천 미터.
않으면 이렇게 목표가 분명하면 육상 선수들은 최선을 다해서 달립니다. 그러나 아무 목표가 없다면 그저 걷거나 어슬렁거릴 뿐이지요. 따라서 우리는 먼저 신앙의 표대를 분명히 하고 여러분 경주자와 같이 달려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바로 성도는 이 목적과 목표가 분명한 신앙인으로서 경주자와 같이 달려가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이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종말론적으로 우리는 경주자가 맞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나그네이자 경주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 끊임없이 달려가는
경주자입니다. 마치 마라톤 경기와 같이
긴 거리를 달리듯이 긴 여정을 달려가야 하는 경주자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우리는 다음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을 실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 인생을 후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됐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여기 무거운 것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웅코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짐이라고 하는 것, 장애라고 하는 뜻입니다. 운동선수들에게 장애가 되는 것은 아, 모든 것을 다 포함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짐이 되거나 어려움이 되거나 방해가 되고 장애가 되는 모든 것, 이게 무거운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에게는 옷과 신발, 뭐 머리카락까지도 때로는 장애가 될 수 있지요. 요즘 육상 선수들이 입는 옷을 보면, 물론 육상 선수들만 그렇지 않죠. 뭐 축구 선수, 농구 선수, 모든 스포츠인들의 그 옷을 보면 최신 소재를 사용해서 제작을 합니다. 가능한 한 가벼워야 하고, 통풍이 잘 돼야 하고, 땀 배출도 잘 되어야 하고, 그리고 촉감도 좋아야 합니다. 슈즈도 최소한 가볍고 좋은 소재를 사용합니다. 육상 선수 치고 머리가 긴 선수들은 거의 없습니다. 아예 머리를 싹 밀어버리거나 짧게 잘라가지고 달리는데 조금이라도 장애가 되지 않게 하려고 하지요. 조금이라도 몸에 불편한 것이 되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신앙생활은, 인생은 영적인 마라톤입니다. 영적인
경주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적인 경주를 하는데 장애가 되는 것들이 있다고 하면 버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겁니다. 내 안에 가득한 세상적인 욕심, 욕망, 인생의 문제들, 염려거리들, 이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많은 인생의 짐들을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를 보십시오. 이 삭개오는요, 민족의 동포의 피를 빨아먹는 흡혈귀라고 그랬습니다. 매국노라고 그랬습니다. 왜? 그는 당시 로마 식민 통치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의 세리였었거든요. 세금을 걷어가지고 삼분의 이는 로마로 보내고 삼분의 일은 자기 배를 다 채웠거든요.
그런 그가 우리 예수를 만난 후 자기 재산의 절반을 다 내놓았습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을 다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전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 욕심을 부려가지고 동족에서 착취한 것을 다 내려놨다는 것입니다. 즉 욕심을 다 내려놓은 것이죠. 지금까지 욕심의 죄값을 내려놓을 때 여러분, 우리는 자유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또 그분과 그 가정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음으로는 얽매이기 쉬운 죄도 벗어버려야 합니다. 여기 얽매이기 쉬운 죄란 내 주위에 위치한 다른 크고 작은 죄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무엇입니까? 해서는 안 될 것을 한 게 죄입니다. 마땅히 해야
하는데 하지 않은 것 역시 죄입니다. 그러니까 불법적인 모든 것들이 죄입니다. 이 죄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가는 길에 무거운 짐이 됩니다. 이 죄를 가지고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성경 말씀 이사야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이 죄를 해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뭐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고 예배를 드려도
너희가 손을 펼 때에, 이 말은 너희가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지 아니하면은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남의 눈에서 피눈물 나게 하고 사기치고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어려움 놓고 남을 밟고서 일어서고 다른 사람에겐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나는 잘나고 혼자 인조의 행복한, 이게 내 손에 피가 가득한 거죠. 그런 사람의 기도, 그런 사람의 헌금, 그런 사람의 봉사, 그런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죄를 해결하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삶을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달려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게 무거운 짐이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무거운 짐과
모든 죄의 짐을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빨리 벗어버릴수록 여러분의 삶은 가볍게 되고요, 즐거운 신앙생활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콧노래 부르면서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즐거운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이 죄의 문제를 벗어버리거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교회 날 얼마나 나오고 힘든지 모릅니다. 온갖 일들이 그 왜가 바쁜데 힘든데 더운데 자꾸 끌어당깁니다. 시원한 곳으로 가지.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세상의 온갖 방법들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회개하시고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빨리 벗어버릴수록 여러분은 자유를 누리게 되고 더 힘있게 싱싱하게 행복하게 저 천국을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죄의 짐을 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다 내려놓으십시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고생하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려놓는 자들, 나와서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들마다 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우리에게 쉼을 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몸만 나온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의 삶에 지은 모든 죄까지도 다 우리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됐습니다. 신앙생활은
끝까지 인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도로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해야 할 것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인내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말씀했지요. 인내로서 우리 앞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가 뭡니까? 세상살이, 인생살이, 신앙생활을 말하는 거예요. 인내로서 세상도 살아야 되고 인내로서 사명도 감당해야 되고 인내함으로써 신앙생활도 해야 한다는 겁니다. 마라톤 경기하는 것을 보면 해설자들이 자주 이런 말을 하지요. 선수들이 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제대로 달리기 위해서는 정확한 페이스와 함께 인내가 필요합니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는 사실 엄청난 거리입니다. 여기서
여기서 천안 정도 가는 거리입니다. 천안 정도. 뭐 짧은 거 차 타고 가면 금방 가지만 빠른 속도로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경기라고 하면. 그냥 걸어서 산보하듯이 가면 뭐 짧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훈련되지 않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 사십 점 일구 킬로미터를 뛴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대개 이 육상 선수들은 두 시간대 안에 달립니다. 지금 이 지구상의 세계 신기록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저 미국 시카고 마라톤 대회에서 케냐 출신의 켈빈 킵텀이 세운 두 시간 삼십오 초입니다. 두 시간
삼십오 초.
그러나 일반인들은 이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를 세 시간대 안에 들어오면 아주 잘 뛰는 것이라고 합니다. 아마추어 선수들. 여하튼 이 긴 거리를 달리는 과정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은 뭐냐? 제대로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일정한 거리를 일정한 속도 조절을 통해서 뛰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들쑥날쑥하게 되면 낙오하고 맙니다. 페이스를 잃어버려요. 지쳐서. 어디서 막 달려서 일 등을 달렸는데 그만 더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떨어져요. 어떤 사람은 죽기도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페이스도 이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장거리이기 때문에 인내를 해야 합니다. 긴 거리를 달리다 보면 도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많이 듭니다. 왜? 심장이 막 터질 것 같거든요. 정신이 없고 뭐예요. 그래서 쓰러진 사람들도 많아요. 언젠가 티비 그 예능 프로에서 몇몇 연예인들이 일정 구간을 맡아서 뛰는 구간 마라톤 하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도 보셨을 거예요. 그 예능 프로에서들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그 거리는 마라톤 구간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과는 비교도 안 된 짧은 기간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 매우 힘들어합니다. 막 그냥 퍽퍽 쓰러집니다. 다 뛴 것도 아니고 여기서 여기까지만 뛰고 또 여기서 또 딴 사람이 뛰고 또 여기서 딴 사람이 뛰기로 했는데 요 얼마 안 되는 거 요거 뛰고도 다 퍽퍽 쓰러져 막 죽을 것처럼 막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한결같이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도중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라고. 가슴이 막 아프고 터질 것 같고 머리가 빙빙 돌고 온몸에 사지가 힘이 쫙 빠지면서 픽 막 잡아두고 막 그러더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맡은 구간을 완주하였는데 그것은 인내 때문이었다고 말하더라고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표를 향해 가기 위해서는 이 영적인 페이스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도중에 낙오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읽는 생활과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말씀과 기도의 삶이 들쑥날쑥할 경우에는 우리의 영적인 힘은 그만큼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의 경우는 더합니다. 주일 예배 드리는 것을 들쑥날쑥한 사람은 신앙생활을 중도에 포기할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한국교회 리서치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해봤더니 들쑥날쑥한 사람, 그러니까 예배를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빠지게 되면 아예 예배 자체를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꾸준하면서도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는 사람이 끝까지 가고 제대로 된 영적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장거리 마라톤이거든요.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장거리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가는 과정에 많은 유혹과 고난, 뜻대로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시험을 당할 때도 있지만 우리는 여러분 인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겨내야 합니다. 농부가 결실을 거둘 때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듯이 우리도 인내하며 기다릴 때 여러분 표대에 다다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인내하며 달려가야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가야 합니다. 목사를 바라보며 가도 안 돼요. 남편을 바라보고 가도 안 돼요. 부모를 바라보고 가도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달려가야만 목표까지 인내하며 달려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스스로는 나 잘 달려갈 수 있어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스스로 달려갈 수 없어요. 우리 스스로가 달려갈 때는요, 우리는 방향을 제대로 잡을 수 없거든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 달려가면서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 네 종류의 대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 첫째는 세상 사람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그들만의 생활 방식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의 생활 방식이 나의 생활 방식과 일치하는 점도 많이 있어요. 왜? 우리도 그들과 함께 세상에 섞여 살기 때문에 그들의 방식을 보게 되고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들은 항상 우리를 헷갈리게 만듭니다. 어, 저 사람 주일 지키지도 않고 빼먹고 골프 치러 가고, 어, 주일날 교회 나오지도 않고 너 레저 즐기러 가고, 어, 뭐 놀러 다니고 하는데도, 어, 저 뭐 겉으로 보기에는 집안이 막 잘 되는 것 같고 장사도 잘 되는 것 같고, 어, 행복해 보이는데 그렇게 보여. 그럼 나는 뭔가 주일을 잘 지켜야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야곱의 업으로 그러겠다고, 빈털터리 맨손으로 나갔던 사람을 소떼 양떼 거, 거부로가 되어서 귀향하게 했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하고 있는데, 집안에 평안을 주고 화평을 주겠다고 약속하고 있는데, 어, 나는 그래서 그 말씀 믿고 교회 나가는데, 어, 저 사람들은 뭐야 이게? 다 헷갈리게 만들어. 헷갈리게 만들어요.
두 번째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예수 안에서 나와 같은 가치관을 갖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방법도 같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들은
마라톤 경기에서 선두 그룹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이 선두 그룹을 잘 따라가게 되면 목적지, 목표를 향해서 조금 더 쉽게 가게 됩니다. 세 번째는 믿음의 선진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보다 먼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주님 품에 안긴 믿음의 조상들입니다. 이분들은 우리의 부모님일 수 있고 우리보다 먼저 천국 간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은 나를 응원하고 지지하는 열렬한 관중, 팬과 같습니다. 본문 일 절 앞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게 바로 내 부모님입니다. 나보다 예수 믿고 먼저 천국 간 믿음의 선조들입니다. 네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대상이기도 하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고 성경에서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싸움을 싸우며 가야 할지, 그리고 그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인내하며 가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주를 따라오라고, 나만 따라오라고. 주님 가 계신 곳이 저 천국이니까 그분만 따라가면 우리도 천국에 가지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상은 두 부류입니다. 바로 믿음의 선진들과 예수 그리스도. 지금 우리 주변의 믿음의 사람들은 함께 협력하면서 달려가야 할 동료들입니다. 서로 위로하면서 말입니다. 서로 격려하면서 말입니다. 서로 기도해주면서 말입니다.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끌어안아주면서 함께 가야 할 동료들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부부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사회생활하고 교회생활하면서 믿음이 좋은 분을 만나는 것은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들과 함께 힘을 모아 달려가면서 우리는 믿음의 선진들에게서 눈을 떼서는 안 됩니다. 저들은요, 단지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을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경주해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아브라함과 모세, 여호수아와 다윗, 엘리야, 사도들과 바울, 우리 부모님들이 나를 보면서 격려하고 응원합니다. 병구가, 병구가, 조금만 더 힘을 내라.
대한아, 대한아, 조금만 더 힘을 내다오. 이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셔야 돼요. 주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신 것과 그 십자가를 참으신 얻은 승리와 하나님 보좌 우편의 영광을 생각하고 바라보면서 우리는 믿음의 경주를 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여러분 힘을, 능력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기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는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이것을 목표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달려갈 때 우리는 오늘의 삶에서 영적인 긴장과 함께 힘과 능력을 얻게 되고 여러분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또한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이르고 하나님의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이 주일 예배 성공하신 여러분들께 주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